안녕하세요. 알리360입니다. 오늘은 슬기로운 주방생활, 주방용품 알리익스프레스 추천 아이템 베스트 5 소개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스테인레스 스틸 감자칩 슬라이서입니다. 이 제품은 물결 모양의 커팅을 해주는 혁신적인 도구인데요. 스테인레스 스틸로 만들어져 내마모성이 강화되었고 미끄럼 방지 플라스틱 손잡이로 만들어져서 잡기도 편하고 쉽게 자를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감자, 오이 그리고 다른 야채나 과일도 쉽게 자를 수 있으며 물결 모양으로 잘려진 표면이 시각적으로도 보기 좋으며 재료를 손질하는 데 도움이 되며 물결 모양으로 열이 전도되어 조리 시간도 단축되는 장점이 있습니다. 또한 크링클 커터는 감자나 당근 등 야채를 물결 모양으로 잘라서 멋진 음식을 만들어 식욕을 돋구어 줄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야채 샐러드 커터 그릇입니다. 이 제품은 야채와 과일을 손쉽게 세척하고 물기를 제거할 수 있는 획기적인 아이디어 제품입니다. 그릇 안에 야채와 과일을 넣고 바로 흐르는 물에 세척하면 쉽게 물기를 제거할 수 있고 구조적으로 물이 빠지면서 곧바로 샐러드를 만들기에 매우 편리합니다. 그리고 뒤집어서 세로로 만들어진 홈을 통해 칼질만 하면 바로 섭취할 수 있도록 잘려진 샐러드를 제공합니다. 또한 투명한 디자인으로 세척과 자르기 과정을 쉽게 확인할 수 있어 더욱 편리합니다. 세 번째는 회전 수도꼭지입니다. 고정되어 있는 수도꼭지를 사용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제품입니다. 설치 시 720도까지 회전이 가능하여 양치를 하거나 화장실 청소 등에 있어서 편리해지며 기타 다른 용도로도 사용 시 다양한 범위로 많은 편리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. 해당 사진을 보시면 설치가 가능한 제품을 보실 수 있으니 화면을 멈추시고 상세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보통 수도꼭지 앞에 조그만한 게 돌아가는데요. 이게 돌아가면 장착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. 스테인리스와 ABS 재질로 수압에 강하며 무게는 65GU로 아주 가볍습니다. 네 번째는 반자동 거품기입니다. 반자동 거품기는 머랭을 치기 위해 값비싼 전문적인 기계를 살 순 없으니 바로 이 제품 반자동 거품기 어떠신가요? 스테인리스 재질로 녹슬 일이 없으며 위생적으로 깨끗하며 깔끔하고 세련되어 보이는 스타일로 반자동이니 고장날 일도 적습니다. 제과제빵에 관심이 있으시고 좀 더 편하게 요리 작업을 하시기를 원하신다면 이 제품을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다섯 번째는 실리콘 주방용품 세트입니다. 이 제품은 내구성이 뛰어나며 조리나 요리를 할 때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귀여운 실리콘 주방용품 세트입니다. 또한 실리콘 재질이다 보니 제품의 내구성이 아주 뛰어나며 열전도율이 낮아 손을 대일 일도 위험도 줄어듭니다. 먼저 실리콘 주방도구를 사용 시 각종 팬에 손상을 주지 않으며 조리하는 음식에도 손상을 주지 않습니다. 제품을 오래 사용하여도 부러지거나 변형이 되지 않으며 재질이 부드럽고 설거지하기가 쉽습니다. 손잡이는 앤티크한 스타일로 제작되어 어느 주방에서나 잘 어울리게 고안됐습니다. 세트로 판매하며 12개의 제품으로 5가지 색상으로 판매하니 주방에 맞는 색상을 잘 고르시기 바랍니다. 하지만 주의사항으로는 처음 제품 구매 시 실리콘 냄새가 날 수 있습니다. 이는 정상적인 현상이며 인체에는 무해합니다. 또한 제품을 소금물에 30분가량 담궈 놓은 뒤 씻어 말리시면 냄새가 사라지고 살균 효과가 생깁니다.
지금까지 슬기로운 주방생활, 주방용품 알리익스프레스 추천 아이템 베스트 5 소개드렸습니다. 자세한 제품 정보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